하나.
응. 한참 신나게 물놀이를 하고 났더니 배가 무척 고팠다. 주혁아, 지원아, 밥 먹자. 아빠가 숯불에 노릇하게 구워주신 삼겹살은 정말 맛있었다. 지원이 아빠가 끓여주신 김, 지원이 아빠가 끓여주신 김치찌개도 얼마나 맛있던지 밥 한 그릇을 뚝딱 비웠다.
응, 여기 있네. 네, 이런 인물에 등장하네.
응, 응. 우리 주혁이가 입이 짧은 편인데 오늘 엄청 잘 먹는구나. 아빠 말씀이 끝나자마자 지원이 아빠께서, 아, 지원이 아빠도 나오고, 주혁이 아빠도 나오고, 지원이 아빠, 아, 지원이 아빠. 애들아, 이따 밤에 천체망원경으로 다 같이 별 구경을 하자꾸나. 나와 지원이는, 나가 주혁인가 봐.
응?
나와 지원이는 천체망원경으로 별을 본다는 말에 귀가 솔깃해졌다. 아빠들이, 아빠들이니까 주혁이 아빠도 있고 지원이 아빠도 있는 거야. 아빠들이잖아.
응.
보드게임을 했다. 그런데 갑자기 배가 살살 아파오기 시작했다. 식은땀까지 나고 숨이 축 빠졌다. 나는 아빠가 챙겨오신 소화제를 먹고 텐트에 누웠다. 주혁아, 배 아픈 건 좀 어때? 아빠 조금 괜찮아진 것 같아요. 저녁을 너무 허겁지겁 많이 먹었나 봐요. 오늘 별을 보러 가는 대신에 아빠가 별자리 이야기를 해줄게. 별자리는 하늘에 있는 별의 신화에 나오는 동물의 이름이. 여기 어딨어? 여기 있지.
응.
애들아, 이따 밤에 천체망원경으로 다 같이 별 구경을 하자꾸나.
나, 나 이것도 잘 봤어, 이거.
그래, 이렇게 얘기했지? 근데 지원이 아빠가 웃으면서 부드러운 말투로 얘기했을까? 아니면은 가기 싫은 지루한 표정으로 하품을 하면서 말했을까? 아니면 궁금한 표정으로 말끝을 올리며 말했을까? 한숨을 쉬며 속상해하는 말투로 말했을까?
부드러운 말.
그래. 근데 왜 여기 사 번에 동그라미를 했어? <laughs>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는 줄 알아? 하, 얘들아, 이따 밤에 천체망원경으로 별 보러 갈래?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아니겠지? 그럼 정답이 뭐야?
일 번.
그래. 여기다가도 써야지. 그렇지. 그리고 다음 일이 일어난 까닭으로 알맞는 거에 동그라미 하세요. 나는 텐트 안에 누웠다.
응.
왜 누웠어? 여기서? 주혁이가 왜 누웠어?
잠깐만.
여기 있네. 소화제를 먹고 텐트 안에 누웠다. 왜 텐트에 누, 누웠을까?
보드게임.
보드게임 하다가 소화제를 먹고 텐트에 누웠는데 왜 누웠어? 배가 살살 아팠대잖아. 그치? 배가 아파서 누운 거잖아.
바로 먹고 누우면은 배가 아프잖아.
어. 아니? 누워서 배가 아픈 게 아니고 배가 아파서 누운 거야.
응?
여기 잘 봐봐. 아빠들이 설거지하는 동안 우리는 텐트 안에서 보드게임을 했다. 그런데 갑자기 배가 갑자기 아파오기 시작했다. 갑자기 배가 아팠대잖아. 그래서 소화제를 먹고 텐트 안에 누웠대잖아.
응.
배가 아프니까 누운 거지. 누웠는데 배가 아픈 게 아니고.
응.
그치? 그럼 여기서 찾아봐. 나는 텐트 안에 누웠다. 이 일이 일어난 이유가 뭔지. 텐트 안에 왜 누웠어? 아까 얘기해줬잖아. 다시 읽어봐. 왜 누웠어? 너 화장실 갈 때, 똥 싸러 갈 때 왜 가?
또 마려.
그래. 근데 얘가 지금 왜 누웠어?
또 마려워요.
똥 마려운 게 아니고 여기 지금 배가 아프다고 써져 있잖아. 배가 아파서 텐트에 누웠다잖아. 오케이? 여기 써 있잖아. 배가 갑자기 아파서 소화제를 먹고 텐트에 누웠다고. 배가 아파서 식은땀이 나고 힘이 쭉 빠졌다고. 빠져가지고 누웠다고. 여기 정답 뭐야, 그럼? 텐트 안에 왜 누웠어?
배가 아파요.
그래. 배가 아파서 누운 거잖아. 맞아? 여기도 풀어.